나도 이제부터 막아도 되나?
아니 뭐 이상한 생각 하지 마시고요. 안녕하세요, 로이어 프렌즈입니다.
안녕하세요. 로이어 프렌즈입니다.
그 예전에 저희가 한번 다뤘던 사건 기억나세요?
네네.
뭔지 얘기도 안 했는데.
너무 짠 거 아니야?
그 예전에 그 한참 난리가 났었던 이제 택시기사가 구급차를 막아가지고 그 안에 탑승하고 계시던 할머니가 병원에 도착하고 얼마 안 있어 사망하신 사건 있잖아요. 그때 그 블랙박스 영상에서 목소리까지 다 녹음이 돼가지고 죽으면 내가 책임지겠다, 너네 안 급하잖아, 막 이런 게 다 녹음이 돼서 아주 굉장히 공분을 샀었죠.
그렇죠. 그렇지.
그리고 나중에 중간에 이후에 알려진 사실이지만 이거 말고도 예전에 다른 식으로 다른 구급차도 많이 막고 해가지고 처벌을 받았잖아요.
그게 징역 이 년인가 선고가 됐었고.
그렇죠. 이 사건도 당연히 처벌이 되지 않을까라고 많은 사람들이 기대를 했었는데 얼마 전에 충격적인 결과가 떴죠. 이제 뭐 여러 가지 혐의가 있는데 그 혐의가 다 무혐의다.
불송치하겠다. 불송치 결정.
그렇죠. 그래서 이게 어떻게 된 거냐. 그래서 뭐 죄명이 아마 적용하려고 했던 게 굉장히 많아요. 제일 메인이 되는 거는 살인죄 아니냐. 죽으면 내가 책임지겠다.
음.
그래서 실제로 근데 책임을 안 지고 있으니까 살인죄 아니냐. 이거랑 두 번째 그 응급의료에 관한 법률 있잖아요. 거기에 보면은 이제 뭐 구급차를 막으면 안 되니까. 근데 이게 어떻게 그 뭐 불송치가 되는 거냐. 다들 궁금해 하시더라고요. 살인죄를 적용하기 위한 주장의 요지는 이거잖아요. 그 택시기사가 길을 막아가지고 그 할머니가 빨리 병원에 가셔서 치료를 받았으면 사망하지 않으셨을 텐데 막는 바람에 지연돼서 치료 시기를 놓쳐서 사망했다. 만약에 좀만 더 빨리 병원에 갔으면 돌아가시지 않았을 것이다 라는 게 입증이 돼야지 이제 뭐 살인죄에 대해서 좀 더 정밀하게 검토를 해볼 수가 있겠죠. 근데 이거 어떻게 할까요?
경찰이 뭐 스스로 판단하기도 어려울 것 같고.
그러니까요. 경찰이나 뭐 검사나 이런 분들은 이제 뭐 형사법을 주로 관련하시는 분들이지 이건 의학적인 영역이잖아요.
그렇죠.
이런 경우에는 감정이라는 절차가 있어요. 이제 범죄 여부를 판단하기 위해서 어떤 특정한 전문가의 의견이 필요할 때가 있죠.
네.
이럴 때는 그 전문가한테 감정을 보내요. 이 경우에는 의학적인 그 사실이 굉장히 중요한 이슈다 보니까 보통 이런 경우에는 대한의사협회 아니면 한국의료분쟁조정중재원 뭐 이런 곳으로 많이 보내요. 그쪽에 물어봤겠죠. 근데 거기서 아마 환자의 상태를 고려했을 때 좀 빨리 왔다고 하더라도 사망하지 않았으리라고 단정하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. 아마 이렇게 왔을 것 같아요. 제 느낌에는. 빨리 왔어도 어차피 사망하셨을 겁니다. 이렇게는 아무도 얘기할 수가 없거든요. 근데 아 내가 보기에는 아닌 것 같은데 라는 뉘앙스 정도를 묻혀가지고 아마 답변이 왔으니까 결국 이렇게 불송치 결정이 난 거겠죠.
그러니까 약간 인과관계가 좀 단절된다 그런 취지의 의견이 왔겠네요.
그렇죠. 두 번째로 이제 응급의료에 관한 법률. 뭐 의학적으로 이슈가 되는 건 알겠는데 어쨌든 구급차 막은 거는 이거는 잘못 아니냐?
씨씨티비 다 나왔잖아.
그러니까요. 구급차를 뭐 삼십 분을 막든 뭐 삼십 시간을 막든 막으면 막은 건데.
나도 이제부터 막아도 되나?
아니 뭐 이상한 생각 하지 마시고요. <laughs> 만약에 손 변호사님이 구급차를 막았어요. 어떡할 거예요?
그럼 우리가 영상을 찍어야죠.
영상만 찍을 거예요? 전 고소할 건데.
음, 그럼 제가 손변 변호해 줄 겁니다. <laughs>
근데 이게 어떻게 된 거냐 해서 이제 뭐 그 내용을 보니까 그 응급의료에 관한 법률에 보면은 이제 응급 환자를 이송할 때는 당연히 운전하시는 그 분이 한 분이 있을 거고, 근데 그럼 뒤에는 환자 혼자 덜렁 이렇게 있느냐? 아니죠. 응급 환자라는 것 자체가 언제든지 상황이 급격하게 악화될 수 있어가지고 빠른 치료가 필요한 사람인 거잖아요. 의료진이 한 명 이상 또 동승을 하게 돼 있어요. 아니면 응급구조사 이런 분들이. 근데 그 안타깝게도 그 사건에서는 그 가족들만 다 있었고 그 의료진이나 응급구조사 이런 분들이 탑승을 안 하고 있었던 거예요. 그러니까 이제 그 요건을 갖추지 못했다. 그러니까 요건 막아도 법을 적용하기 힘들다. 이렇게 돼버린 거죠. 그 택시 기사가 안에 의료진이 타고 있는지 없는지 뭐 알고 모르는 상태에서 그거를 뭐 막은 건 아닐 거 아니에요.
그렇죠.
타고 있었어도 어차피 막았을 거잖아요, 그 사람은. 근데 그 탑승을 하고 있었냐 안 하고 있었냐에 따라서 결과가 뒤바뀐다는 게 사실 좀 불합리하지 않나 이런 생각은 들기는 하는데, 법으로 그렇게 돼 있다고 하면은 뭐 그걸 따를 수밖에 없는 거니까 참 안타까운 사건입니다. 그래서 형사적으로는 처벌할 수 있는 방법이 없다고 하더라도 뭐 법이라는 게 형사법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.
그렇죠.
그래서 지금 네, 기사를 보니까 이제 민사적으로 그럼 소송이라도 걸겠다라고 말씀을 하시는데, 뭐 이 경우에도 근데 비슷한 이슈가 나오긴 할 거예요.
민사적으로.
그 할머니의 사망에 대해서 만약에 책임을 다 묻고 싶으면 인과관계가 인정이 돼야 될 텐데, 그러면은 또 마찬가지로 민사에서 한 번 더 감정을 보내겠죠. 그 감정 결과가 중요할 것 같고, 하다못해 거기 인과관계가 인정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택시기사가 구급차를 막음으로 인해서 할머니랑 가족들이랑 얼마나 고통을 받았겠어요, 정신적으로.
위자료 이런 건 되게.
저 위자료는 아마 인정될 가능성이 높을 거라고 저는 생각은 해요. 그 정말 충격적인 사건이었죠. 이게 막연히 이제 기사로 택시가 이제 구급차를 막았대더라 이렇게 그냥 텍스트만 보는 게 아니라 그 현장 상황이 담겨있는 블랙박스를 보니까 더 와닿았었는데요. 그 가족들이랑 할머니가 느꼈을 그 당시의 고통이 정말 어느 정도였는지 상상도 안 됩니다. 요즘은 그래도 구급차 지나간다고 하면은 차들이 이제 모세의 기적처럼 싹 갈라지고 그러잖아요. 이렇게 그 성숙한 시민의식을 가지고 그에 반대되는, 오히려 구급차를 막는 이러한 행태는 절대 일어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